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소득세 신고안내 제2편 신고안내 유형 확인 및 소득세 신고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인의 신고유형을 조회하기 위해서는 홈택스 로그인 후 신고납부, 종합소득세, 신고도움서비스 순으로 클릭하시면 다음과 같이 본인의 신고도움 자료에 대한 내용이 조회가 가능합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가장 중요한 내용이 기장의무 구분과 추계신고시 적용 경비율이라는 부분인데요. 먼저 기장의무는 복식부기 의무자와 간편장부 대상자로 구분할 수 있으며, 추계신고시 적용 경비율은 기준경비율과 단순경비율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모든 사업자는 장부기장을 통해 계산된 소득금액으로 신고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으나 장부기장을 하지 못한 경우에 추계신고 방법을 통해 신고하도록 허용하고 있으며, 이때 적용할 경비율을 기준경비율과 단순경비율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기장의무 및 적용경비율의 구분 기준은 모두 직전연도의 수익금액을 기준으로 하고 있으므로 본인의 기장의무 및 적용경비율을 판단하기 위해서는 아래의 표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예를들어 본인이 도소매업자에 해당하는 경우 직전연도의 수입금액이 3억 원에서 6천만 원 사이에 있는 경우는 간편장부 대상자이면서 기준경비율 적용 대상자에 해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복식부기는 무엇이며 간편장부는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간편장부의 경우는 소규모 사업자를 위하여 국세청에서 특별히 고안한 장부로 회계 지식이 없는 사람도 누구든 간단히 작성하여 신고할 수 있는 일종의 가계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복식부기의 경우는 다음과 같이 재산상태와 손익거래의 변동 내역을 차변과 대변으로 나누어 기록하여 이를 바탕으로 재무제표 등을 작성하여 신고하여야 하는 것이며, 모든 사업자들이 이와 같이 장부기장을 통하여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여야 함에도 불구하고 기장을 하지 않은 경우 추계신고를 하도록 허용하고 있으며, 이 경우 기준경비율 또는 단순경비율을 적용하여 신고할 수 있습니다. 단순경비율의 경우는 수입금액에 단순경비율을 곱한 금액을 차감하여 소득금액을 계산합니다. 기준경비율에 따른 소득금액 계산은 수입금액에서 매입비용, 임차료, 인건비 등을 차감하여 계산한 기준소득금액과 비교소득금액 둘 중 작은 금액을 소득금액으로 하며, 다음 요건에 해당하는 사업자의 경우는 추계신고 시 무기장 가산세 등 가산세 부담이 있을 수 있으므로 이 점 유념하시길 바랍니다.